열왕기상 18장 1절에서 15절 말씀 함께 읽었습니다. 엘리야가 가뭄을 선언한 후에 3년 6개월 동안 이 땅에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오늘 1절에 보면 많은 날이 지나고 제3년에 그렇게 시작하는데요. 이 3년은 아마 사르밧 과부의 집으로 간 그 이후를 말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지면에 비를 내리시겠다. 그래서 아합에게 가서 그 사실을 또 말씀하라고 명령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닫으시면 비가 멈추고 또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시면 비가 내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땅의 천지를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죠. 하나님을 향한 믿음, 신앙이 있는 사람은 비가 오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손길임을 깨닫고요. 비가 내려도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임을 깨닫습니다. 그러나 신앙이 없는 자들, 그런 사람들은요, 모든 걸 우연으로 치부해요. 네. 그래서 기도하는 자는요, 날마다 응답을 경험하고요. 기도하지 않는 자는 모든 것을 우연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주님께 기도함으로 우리 삶에 일어나는 모든 역사가 하나님의 손길이요 하나님의 은총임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바댜를 찾아가죠. 오바댜는 이제 아합의 최측근이고 왕궁에서 고위 관리로서 아합의 이제 가장 가까운 그런 신하입니다. 오바댜를 찾아가서 이제 아합에게 내가 여기 있다고 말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께서 이제 아합과 오바댜가 이제 물을 찾아 헤매고 있는 그 장면에서 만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굳이 왕궁으로 찾아가지 않는 것은 왕궁으로 갔을 때에 발생할 수 있는 불필요한 어떤 충돌, 이런 것을 좀 막으려고 한 것 아닌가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은요, 세 가지 부류의 사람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세벨입니다. 이세벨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칼로 다 쳐 죽인 장본인으로 그는 여호와 신앙을 가진 사람들을 철저하게 핍박했던 사람입니다. 4절에 보시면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에 오바댜가 선지자 100명을 가지고 50명도 굴에 숨겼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래서 선지자들을 멸했다, 칼로 쳤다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세벨에 의해서 순교를 당했어요.
이세벨은 바알 숭배자죠. 그래서 온 이스라엘을 바알 숭배지로 만든 장본인입니다. 뿐만 아니라 나중에 그의 딸을요, 남유다의 왕과 결혼시키면서 남유다까지도 바알 숭배지로 만들어버린 아주 악한 여왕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세벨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죽이는 자입니다. 죽이는 자. 핍박하고 죽이고 우상 숭배자로 만드는 그런 아주 극단적인 악인입니다. 이세벨이 먼저 등장을 하고요. 두 번째는 아합이죠. 오늘 본문에 보는 아합은요, 물을 찾아 헤매는데 이 물을 찾아서 물의 근원을 찾아서 헤매는 이유가 뭡니까? 바로 자기 짐승들을 먹여 살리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5절에 보시면 아합이 오바댜에게 이르되 이 땅의 모든 물 근원과 모든 내로 가자. 혹시 꼴을 얻으리라. 그리하면 말과 노새를 살리리니 짐승을 다 잃지 않게 되리라 하고 그렇게 말하죠. 자, 물을 찾아 헤맵니다. 물이 있으면 그 근처에 풀이 있을 것 아닙니까? 그러면 그 풀을 찾아서 물의 근원을 찾아서 고작 살리겠다는 것이 자기 짐승들이에요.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노새들. 그러니까 왕의 본분을 완전히 잊어버린 자죠. 왕의 본분이 뭡니까? 왕의 본분은 하나님께서 맡기신 자기 백성들, 자기 국민들을 행복하게 만드는 거죠. 그들을 먹여 살리는 것이 왕의 본분입니다. 그러나 지금 아합은요, 자기 백성이 죽고 살고는 안중에 없습니다. 그저 자기 노새들을 살리기 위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짐승, 그러니까 이것은 자기 소유를 말하는 거죠. 어떻게든 내 재산 조금이라도 손해 덜 보려고 발버둥 치는 모습이에요. 이게 아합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마지막 세 번째는 오바댜입니다. 오바댜는 어떻습니까? 위기의 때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힘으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정으로 하나님의 선지자들 100명을 살렸습니다. 그래서 50명씩 나누어 굴에 숨기고 숨어있는 동안에 그냥 방치시킨 것이 아니라 떡과 물을 제공함으로써 이 100명의 선지자들이 살 수 있도록 생명을 지킨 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세 가지 부류의 사람들, 한 사람은 죽이고 있고 한 사람은 그저 자기가 가진 짐승들 살리려고 안달이 나 있습니다. 그러나 한 사람은 죽을 수도 있는 위급한 상황에서 자기의 가지고 있었던 어떤 기득권, 이걸 다 내려놓아야 할지도 모르는 그런 위험천만한 일이었지만, 그러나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살리는, 생명을 살리는 그런 오바댜와 같은 사람, 이 세 가지 부류의 사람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나는 어떤 사람에 속하는가? 돌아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나는 이세벨은 아니겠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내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생각으로 또 내 말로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그들에게 있는 소망을 빼앗아가고 그렇게 사람을 죽이는 인생을 살 수도 있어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렇게 일어나는 겁니다. 아니면 아합처럼 그저 내가 가진 것, 내 가진 건강, 내가 가진 재산, 이거 지키려고 급급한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오바댜처럼 내가 가진 영향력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권력과 또 재산으로 하나님의 사람들을 살리며 생명을 지키는 하나님의 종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오늘 이 오바댜가요, 자기 자신을 소개할 때 나는 어려서부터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이다, 그렇게 고백하면서 그의 고백의 가운데 이 오바댜가 성령, 하나님의 영을 인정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보십시오. 14절에 이제 당신의 말씀이 가서 내 주에게 말하기를, 12절입니다. 내가 당신을 떠나간 후에 여호와의 영이 내가 알지 못하는 곳으로 당신을 이끌어 가시리니 내가 가서 아합에게 말하였다가 그가 당신을 찾지 못하면 내가 죽임을 당하리이다. 당신의 종은 어려서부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 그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지금 오바댜는요, 여호와의 영, 성령을 알고 인정하는 자다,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오바댜가요, 태생이 뭐 믿음이 강력하고 그가 뭐 근본적으로 그렇게 태어난 사람이 아니에요.
태생적으로 두려움이 없고 막 강건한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요, 이 오바댜는 성령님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이 엘리야가 내가 여기 있다고 아합에게 전해라고 할 때, 내가 아합에게 당신이 여기 있다고 전해서 찾아왔을 때 분명히 성령님께서 당신을 인도하셔서 살 길로 데리고 가실 겁니다. 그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러면 나는 죽는다는 거예요. 이 아합의 폭정으로부터 공포를 분명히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오바댜는 두려움이 없는 사람이 아니에요. 아합의 강력한 이 폭정으로부터 생명의 위협을 받을 때 두려움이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 오바댜가 두려움이 없어서 하나님의 선지자 100명을 살려준 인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도 우리와 마찬가지로 연약하고 부족하고 두려움이 있는 우리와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믿음의 결단을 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과 성령을 인정하는 여호와의 영을 아는 사람이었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믿음의 결단을 할 수 있습니까? 내가 믿음이 대단해서, 내가 능력이 많아서, 그래서 내가 믿음의 결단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도 똑같이 두려움이 있고 연약함이 있고 연약한 존재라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그 연약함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영을 인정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는 순간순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 믿음의 결단을 하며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오바댜와 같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성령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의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살아가는 믿음의 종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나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생명이 살아나는 역사, 주의 종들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힘을 얻고 소망을 얻는 역사, 그리고 그들이 살아갈 길과 또 먹을 양식을 제공해 줄 수 있는 그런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유지에 우리가 쓰임받는 그런 하나님의 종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영적인 암울한 시대에도 오바댜와 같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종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말씀을 통해 깨닫습니다. 우리도 이 오바댜와 같이 영적인 위기의 시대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들어 쓰시는 하나님의 종이 되도록 우리 안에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우리 기도에 들어 응답하여 주시며 우리 삶의 모든 막혀진 문들이 열려지는 형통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